공간정보란 무엇일까요? 지도 위에 표현이 가능한 모든 정보를 뜻하는 우리에게 꼭 필요한 자산가치입니다. 과거에는 단순한 지형 정보만 기록되었지만 현재는 실시간 정보와 실내외 정보를 통합한 형태로 발전하였습니다. 웨이버스의 지온파스는 공간 정보의 생산, 관리, 가공, 유통, 활용 등 전 과정을 원스톱으로 제공하는 솔루션이며 우리들의 세상을 점차 바꿔나가고 있습니다. 사용자의 편의성과 확장성을 고려해 개발된 지온파스는 검증된 오픈소스와 표준화된 프레임워크를 활용하여 다양한 공간정보 프로세스를 발주처의 의도대로 적용하여 사용이 가능합니다. 즉, 지온파스를 통해 공간정보를 쉽게 활용할 수 있으며 다양한 시스템 개발이 가능합니다. 지온파스의 주요 특징과 장점으로는 로우 파일과 no-code 모두 지원하여 손쉽게 지도 서비스를 제작하고 개발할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합니다. 또한 공간정보 서비스 개발에 필요한 다양한 기능을 모듈화하여 개발 편의 기능을 제공합니다. 클라우드 네이티브 기반 설계로 구축되어 있어 안정적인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지온파스는 공간정보와 웹 표준 기술을 준수하여 개발되었기 때문에 안정적이고 높은 품질을 보장합니다. 소프트웨어 구성 자동화 표준과 런타임 환경을 제공하며 응용 소프트웨어 설계, 개발 운영 통합 패키지를 지원합니다. 그럼 지온파스의 공간정보 대표 플랫폼을 살펴보겠습니다. 플랫폼 기반의 지도와 지도를 활용한 애플리케이션을 만들기 위한 도구 KGEO, 수요기관의 공간정보와 행정정보를 손쉽게 융합하여 활용할 수 있는 LX 국토정보 플랫폼, 공간정보 기반의 데이터 행정 지원을 위한 스마트 지방행정 플랫폼, 그리고 지도 기반 업무 시스템 등이 있습니다. 이와 같이 지온파스는 산업의 핵심 열쇠로 새로운 미래를 이끌어갈 기술입니다. 모든 공간 정보를 내 손안에 볼 수 있는 플랫폼. 지온파스가 여러분과 함께합니다.